자, 시청자 저격이 들어왔는데 바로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상대의 선택 뭐냐? 반드시 잡겠다. 자, 선출 이거고, 아니 아니야. 선출 이거 아니야. 선출 이거. 어... 정말 좀 우리 시청자분 내가 부탁인데 깔짝은 쓰지 말아줘. 너무 지루해져. 어, 부탁 좀 드릴게요. 깔짝만 좀 쓰지 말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이거 그다음 이거 오케이. 자, 바로 가겠습니다. 더시마사리 왜 안 쓰냐고요? 그거 지루하다 그래가지고. 깔짝은 웬만하면 한두 번만 쓰고 말아. 이거 시참이냐고요? 네, 시참입니다. 오, 우리 바순이 못지않게 예쁘신데? 하지만 유튜브분들 우리 바순이도 예쁘죠?
삼십 대 바다님 서른 개 선물 감사합니다.
어, 뭐야 이거. 야, 삼십 개 선물 감사해요.
시간차 공격.
뭐지? 자, 숟가락 살인마 후딘이 나왔습니다. 숟가락 살인마다. 후딘 메가진화. 좋아. 숟가락 살인마 후딘 간다. 바다 사십 대라니 <laughs> 무슨 소리야. 사십 대까지 방송을 하고 싶긴 해. 카피트레이스. 자, 일단 첫 턴 방어. 그리고 상대는 영린을 눌렀네요. 영린이라. 어허, 영린을 눌렀어? 사슬묶기! 영린 봉인이다. 너의 영린은 이제부터 자유롭지 못해. 어, 칼춤 썼어? 아니 지금 내 앞에서 칼춤을 췄다고? 이거 실화야 이거? 끝났다. 자, 이거 진짜입니까? 이거 확실해요? 후딘 앞에서 칼춤 확실합니까? 앵콜인데? 앵콜. 제가 랭업 full up 시켜드리겠습니다. 육 랭업 시켜드릴게요. 칼춤 두 번째. 스피드 백오십의 특권. 내 스피드를 이길 녀석은 페로코체밖에 없다. <laughs> 아하하하. 자, 한카리아스 들어갔고요. 그 다음 따라큐가 나왔네요. 안돼. 괜찮아 괜찮아. 탈 일단 괜찮아. 탈 파괴했어. 탈 파괴했어. 자, 따라큐의 탈을 파괴해주고요. 어디 보자. 음... 야습. 아, 버텨 야습. 어, 이거 내고 풀보정인데 당연히 버티지. 자, 카피 데미지까지 받고 싹킥이면 마무리가 되겠죠? 생고 따라큐구나. 야습 일타 안 나. 어, 내고 풀보정이야. 어, 따라큐 못 잡은 거는 이건 좀 손해인데.
삼십 대 바다님 열 개 선물 감사합니다.
자, 후딘은 그냥 주겠습니다.
진짜 마지막 키읔키읔.
후딘 그냥 주자. 근데 지금 카피 트레이스 돼가지고 잡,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오케이, 따라큐 잡았다. 손해는 아니야, 손해는 아니야. 상대에게, 어, 상대의 한카리아스가 기, 기띠일 확률이 높고, 아니, 아니, 아니야. 상대 한카리아스가 기띠라는 정보를 알았고, 따라큐를 잡았기 때문에 후딘 역할은 여기까지. 이건 잘한 거야, 잘한 거야. 근데 문제는, 아, 근데 이거 졌는데. 아, 아니, 내가 구상한 그림은 이게 아닌데. 아, 큰일 났다, 이거. 아, 밀로, 밀로티? 저 아까 기띠 아니라고? 그걸 내가 어떻게 속아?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기다려봐. 기띠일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제가 일단 돈크로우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열탕. 어, 다행이다. 화상 안 걸렸다. 화상 걸렸으면 멘탈 터질 뻔했다. 자, 일단 개이득이고요. 깜짝배기! 백 퍼센트 급소의 위력을 보여주지. 엥? 이거밖에 안 다냥? 화상 걸렸으면 멘탈 터졌지. 야! 알딱구리인데 전기인데 왜 빼? 그건 나중에 보면 안다, 루카야. 형이 왜 뺐겠냐? 아, 씨. 아, 내가 그린 그림이 이게 아닌데. 아, 진짜 이게 이렇게 되네. 아, 씨, 내가 그린 그림이 이게 아닌데. 에라 모르겠다. 이씨, 폭발은 예술이다. 이야, 기를 모은다. 엥, 에이치피 회복? 에라 모르겠다. 간다. 대폭발. 이건 사실상 자폭발이야. 으아! 쾅! 쿠루루 쾅쾅쾅. 아, 내가 그린 그림은 이게 아닌데. 아니, 이 사람 이상해. 아씨, 자폭발. 질 걸 알면서 하는 폭발이 이렇게 비참하다니.